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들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우리 옆 사람을 바라보면서 눈을 바라보면서 인사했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또 한 번 인사하겠습니다. 기쁜 성탄절 되세요.
기쁜 성탄절 되세요.
네, 성탄절 또 잘 지내셨죠? 네, 저는 성탄절이 오면 마음이 너무 설레요. 성탄절을 생각하면 거리에 캐롤송이 울리는 것 같고 또 많은 어떤 선물을 준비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이 상상이 되어집니다. 근데 저의 성탄절은 어제 보니까 사실 일반적인 날과 똑같았어요. 그냥 교회에 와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 우리 달라스우리교회가 이대로 가도 좋은가 이렇게 되뇌이면서 하나님께 자꾸 묻기는 했었죠. 어제가 또 이렇게 크리스마스, 또 성탄절인데 여러분은 또 잘 지내셨나요? 만약에 또 정말 기쁨으로 잘 지내신 분들은 아주 건강하신 거죠. 그런데 정말 그 기쁜 성탄절에 다른 날과 똑같이 별반 차이를 느끼지 못하고 보냈다면 그건 영적으로 큰 위기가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성탄절은 어떤 날이에요? 마태복음 1장 21절에도 보면 죄에서 우리를 구원할 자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고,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전서 5장 10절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죽든지 항상 뭐예요? 같이 살게 하려 함이라. 다시 말해서 관계예요, 관계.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와의 관계가 이렇게 항상 정말 사는 것 같이 정말 즐겁다면 이 성탄절은 당연히 기쁠 수밖에 없죠. 여러분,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아내와 또는 남편의 생일이 있어요? 예수님의 생일이 있어요? 누구의 생일이 더 중요합니까? 네, 물론 머리로는 예수님의 생일이 중요하다고 말을 해요. 그런데 우리들이 실질적으로 생활을 살아보면 누구의 생일을 이렇게 더 챙기죠?
아내나 남편. 왜? 같이 살고 있으니까. 같이 살면서 그거 안 챙겨주면 왠지 그 삶이 고달플 것 같으니까. 네. 마찬가지예요. 이게 관계입니다. 예수님이 정말 나와 함께 늘 살아간다면, 나하고 살고 있다면 사실 이 성탄절은 기쁠 수밖에 없는 날이에요. 정말 나를 구원할 자이시고 그리고 나와 함께 사시는 분이 너무 기쁜 날이에요. 또 하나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 예를 들어 3.1절이 있다, 광복절이 있다. 그러면 그 광복의 기쁨 때문에 3.1절 날 어디 그런 데를 찾아가나요? 광복절을 찾아가나요? 그런데 그런 데는 못 찾아가더라도, 바빠서 못 찾아가더라도 내 친척 결혼식은 어떻게 돼요? 열일 다 제쳐두고 꼭 참석을 해야죠. 그게 왜 그래요? 개인적인 관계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다시 말해서 내가 성탄절에 정말 그 성탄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정말 어떤 나의 뜨거움이 없다면 예수님의 관계가 다시 회복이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성탄절로 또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제목을 들었는데, 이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권사님께서 질문하셨던 것처럼 Xmas라고 하는데 X라는 건 뭐예요? 그냥 히브리어로 크리스토스, 그래서 크리스마스라고도 읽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정말 성탄절의 그 의미를 한번 되새겨보고 또 정말 이 성탄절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성탄절의 의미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우리 본문 마태복음 1장 18절을 같이 한번 18절에서 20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네, 아멘. 1장 18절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자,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러면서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을 했다고요. 이 약혼이라는 것을 좀 알려면 유대 풍습의 결혼 풍습을 알아야 하는데, 유대 풍습의 결혼 방식은 어렸을 적부터 엄마 아빠들이, 부모님들이 이미 너 딸 크면은 우리 아들한테 줘야지 그렇게 약속을 해요. 어렸을 때부터. 그러다가 이들이 13살, 14살을 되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그 정도 되면 이제 결혼할 나이가 되어서 엄청 빨리 하죠. 그래서 그 남자 집안에서 그 여자 집안에 상당한 어떤 예물을 가져다 줍니다. 그러니까 그 예물을 가져다 온 것은 어떤 몸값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키워주셔서 어떤 감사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어떤 예물처럼 그렇게 딱 드려요.
그러면은 그 가정이 이제 그걸 받게 되면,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렇게 약속을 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남자가 그 여자에게 이제 포도주를 따라줘요. 그리고 그 여자가 그 포도주를 이제 받아 먹게 되면 뭘 하는 거예요? 이제 그들이 약혼을 통해서 이제 1년 또는 2년 후에 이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그리스도 하심 일어나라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그러니까 결혼은 이미 약속은 되어져 있는데 1, 2년 어떤 순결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 기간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뭐라고 했냐면 성령으로 잉태되어졌대. 사실 여러분 성령이 뭐예요? 성령은 하나님의 영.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그 마리아에게 임하여서 이제 뭐예요? 사람의 몸을 입고 나오신 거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대로 이 성령은 누구냐? 그 창세기 1장 26절에 보면 하나님이시되 우리의 형상대로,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 아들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새에 묶이는 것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했는데, 여기서 뭐라냐면 우리의 형상을 따라 뭐예요? 우리의 모양대로 만들었다 했어요. 그러니까 나의 모양대로가 단수로 사용한 것이 아니라 복수를 사용해서 이 복수의 의미는 뭐가 들어가 있어요? 성부, 성자, 성령이 들어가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우리의 형상, 하나님은 여기서 이 성자 하나님, 그러니까 성자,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의 하나님이 있는데 이 성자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이 뭐예요? 마리아에게 온 거죠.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절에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래서 이 같이 세상을 창조할 때 하나님이 뭐예요? 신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뭐를 입고? 사람의 몸을 입고 성령으로 잉태되어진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탄절은 너무도 중요한 건 뭐냐면 훌륭한 사람들 많이 있죠. 뭐 흔히 말하는 석가나 뭐 맹자나 그런 사람들 너무도 훌륭하죠. 근데 그 사람들은 죄를 구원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아담의 형상을 입고 태어난 사람들은 뭐예요? 다 부모를 뭐 육신의 몸을 입고 온 사람들은 뭐예요? 다 죄인이에요. 죄인은 죄인을 구원할 수가 없어요. 의인이 죄인을 구원할 수가 있는데 이 성령의 하나님으로 잉태되지 않으면 이게 불가능한 거죠. 그런데 우리가 왜 이게 더 중요하냐? 이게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미 뭐예요? 창세기부터 이미 구약시대부터 이미 예언을 했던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이제 이사야 보면 다 예언을 하죠. 그래서 이미 예언을 하셔서 정말 만약에 육신의 아버지, 육신의 몸을 입고 왔다면, 아니 육신의 사람이 똑같이 그렇게 되어졌다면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 외에는 우리를 구원할 자 이름을 주지 않았다. 그래서 예수님 이름이 뭐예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
그래서 바로 이러한 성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성령 하나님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오셔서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우리를 뭐요? 구원해 주신 아주 정말 기쁘고 정말 감사할 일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 마음이 이렇게 예수님과 어떤 그런 기쁜 날에 그걸 느끼지 못한다면, 우리가 공허함이 있다면 그걸 빨리 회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 필립 얀센이 지은 책이죠. 거기서 뭐라고 말을 합니까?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도 고백을 하는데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너무 가벼운 고백이라는 거죠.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 생체를 얻은 것은 있는데 하나님과 늘 교제가 없다 보니까 허탈하다는 거예요. 예배는 정말 뜨겁게 드려가지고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찬양 너무 뜨겁게 막 눈물 흘리면서 정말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런데 예배를 끝나고 찬양을 끝나고 나가는데 너무 허탈한 거예요. 늘 주변에 정말 교회에 많이 있지만 하나님과 이게 지속되지 않고 어떤 교제가 되어지지 않는다면, 회복이 되어지지 않는다면 아무리 성탄절이라고 해도 뭐예요? 공허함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정말 이런 공허함이 느껴지고 이 성탄절의 기쁨이 없다면 빨리 예수님이 오신 것을 회복하셔서 관계를 회복하셔서 정말 이 놀라운 성탄절을 정말 매일 크리스마스 하면서 정말 기쁨으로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성탄절은 어떤 의미들이 있을까요? 두 번째 1장 19절 22절 같이 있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뭐라고 했어요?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 뭐예요? 이루려 하셨다. 성탄절은 뭐라고요? 하나님이 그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날이라는 거예요. 뭐를 이루셨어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보라, 처녀가 잉태될 것이요. 미가서 5장 2절에 보면 베들레헴에서 그리스도가 태어날 것이라고 이미 예언을 다 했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뭐예요? 오늘날 오셔서 직접 되어진 거예요. 우리 마태복음 2장 15절 18절 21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있습니다. 시작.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부터 내 이름을 불렀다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뭐에서? 끝에서 내 이름을 불렀다함을 이루려 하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18절 있습니다. 시작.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23절이요. 시작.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생활이라 하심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다시 말해서 그냥 정말 성령으로 갑자기 그냥 약혼해서 우연히 되어진 것이 아니라 이미 구약시대부터 그것들을 뭐예요? 다 하나하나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구약시대에 선지 예언했던 말씀이 지금 이 신약에 와서 다 이루어지고 있는 걸 우리는 보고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2021년도 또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2022년도를 정말 달려가는데 우리가 달려가는 건 뭐가 있겠어요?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달라스 우리 교회가 정말 이 이민교회 가운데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정말 기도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정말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미션 스쿨이라는 것을 통해서 정말 기도하고 나아가는데 막상 가다 보면 사실 제가 늘 자신 있게 나갈 수 있을까요? 늘 제 마음에도 두려움이 생겨요. 혹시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혹시 나의 어떤 인간적인 욕심은 아닐까? 막 그렇게 흔들릴 때가 있어요. 그런데 뭐라고 하냐면 말씀은 뭐예요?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여러분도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시골에 어떤 할머니가 막 짐을 이렇게 열심히 막 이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가다 보니까 뭐가 오고 있어요? 경운기가 오는 거예요. 히치하는 것처럼 할머니가 그 경운기를 세워서 딱 세워줬는데 한참 가고 있는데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 할머니가 이 짐을 지고 있는 거예요. 아직도 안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경운기 운전하시는 분이 뭐라고 했어요? 할머니, 그 짐을 왜 안 내리세요? 아이고, 나 태워준 것만도 고마운데 내가 어떻게 이것까지 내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기도 가운데 응답을 받았다고 하면서 나아가다 보면 사실 그러면서도 늘 두려운 거예요. 혹시 내가 정말 이런 모습은 아닌가? 하나님 주셔서 어떤 정말 우리가 사람을 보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 보고 정말 나아간다고 하면서 이게 혹시 어떤 인간의 생각은 아닐까? 그 두려움 때문에 오히려 맡기지는 못하는 건 아닐까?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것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예수님과의 회복이 되어지고 그 성탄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늘 환경을, 어떤 사람을, 가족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정말 2022년도를 또 향해서 정말 21년도를 잘 마무리하고 22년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으셔서 더욱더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성탄의 정말 크리스마스가 뭘까요? 우리 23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그러니까 정말 성탄절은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임마누엘에서 엘이라는 건 뭐예요? 엘로힘, 하나님. 마누엘은 뭐예요? 우리와 함께 계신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바로 그때가 뭐라고요? 성탄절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좋아하는 찬송가 338장에도 보면 이 가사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내 고생하는 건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게 어떤 가사 내용이에요? 야곱이 부모를 떠나서 실컷 축복을 받을 줄 알았는데 라반을 향해서 이게 도망을 가다가 이제 길에서 이게 잠을 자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그 야곱의 입장에서 이거 기가 막힌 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으로부터 그 아버지로부터 막 이게 축복을 받았는데 지금 나의 현실은 뭐예요? 엄청난 고생이거든요. 그런데 그 가운데도 놀라운 건 뭐냐면 거기서 지금 밤에 잠을 자고 있는데 또 평안함을 누려요. 왜냐? 거기서 이제 꿈의 사닥다리가 보이거든요. 그 꿈의 사닥다리 창세기 28장 13절에서 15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의 땅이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하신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아까 말대로 자기는 지금 축복을 받아야 할 상황인데 지금 야외에서 이렇게 누워있어요. 오늘날로 적용을 하면 뭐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분명히 복 받는다고 했는데 더 잘 된다고 했는데 나의 현실을 보니까 어때요? 이게 더 잘 되기는 뭐냐? 더 힘들 수도 있어요. 어렵잖아요. 왜 변 목사님께 찬양을 하면서 막 울고 그럴까요? 하나님의 그 마음은 사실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그 마음을 치유하는 가운데 저는 그것이 하나님의 어떤 치유하심이라고 느껴져요. 눈물로 내가 흘릴 수 있다고 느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가운데 지금 다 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범람이 어떤 사자가 와도 야생 짐승이 와도 두렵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딱 꿈을 보는데 뭐예요? 사닥다리 위에는 하나님이 있고 밑에는 뭐예요? 이삭 있으면서 그 왔다 갔다 하는 어떤 그리스도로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하나님과 나와 뭐예요? 연결해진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뭐예요? 항상 나와 함께하고 너가 어디를 가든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어떤 말씀을 받았다 해서 늘 평탄한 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으면 더 복을 받고 모든 것이 순탄한 게 아니에요. 어떤 상황이에요? 정말 야생처럼 두렵고 떨릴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망이 너를 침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는 건 뭐예요? 바로 이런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오늘 성탄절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성탄절의 의미를 다시 한번 정말 생각하시면서 2021년도를 잘 마무리하고 정말 2022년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그 말씀을 붙드시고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는 그 성령의 하나님, 성령신으로 오신 그 하나님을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바라봄으로 또 올해를 잘 마무리하고 또 2022년도 또 힘차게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우리가 성탄의 의미를 또 메리 크리스마스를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성탄의 의미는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몸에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성탄의 의미는 반드시 예언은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기도하는 사람에게 성령 충만하시고 또 말씀대로 살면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은 지금도 나에게 똑같이 유효합니다. 그리고 성탄의 어떤 참된 의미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신앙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또 신앙생활하면서 때로는 이민생활 가운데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마음의 상처가 있었고 너무 힘듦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이 성탄의 아침에 정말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